기도 받고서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 권세를 주시옵소서. 우리 자매님 가정의 자녀들이 잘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내가 일 분 동안 기도할 때 축복하니까 한번 따라서 같이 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축복하며 따라하세요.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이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예, 이 자기면은
아멘.
아이고, 좋은 일이 벌어진다.
목사님 기도받고 달렸다 광고 좀 해주세요.
교회 나오세요.
예, 예, 제가 새벽마다 기도하는데 성이 김지세요?
잘 풀려요?
성이, 성이, 성이 김지세요?
하나님.
성이. 아, 한국 사람 아니요?
박씨?
아, 어디 중국 사람? 베트남? 아, 베트남.
베트남.
아,
이름 좀 적어줘, 이름. Name.
이름 적어라.
어, she, she's name?
교회 나오면은 잘 풀려요.
네, 그래. 저는
하나님 사랑하신다니까요.
어, 그러면 하나 더 가져야 돼.
음, 음.
그래, 그래. 두 개 주세요, 두 개, 두 개.
아, 베, 베트남 사람.
여기니까 오세요.
있어요.
이 층에.
감사합니다.